안녕하세요. 상속마스터 정변입니다. 기존의 보험금에 대해서 상속세를 떼느냐 증여세를 떼느냐를 설명드렸는데요. 이와 별도로 보험금을 상속인들 간에 또는 피상속인의 채권자 관계에서 어떻게 처리할지가 또 문제됩니다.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보험금이 지급이 되면 이 보험금이 상속재산인지 아닌지가 문제됩니다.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서는 상속세로 이렇게 보는 경우도 있지만 실제로는 이건 보험계약에 의해서 보험 수익자에게 지급되는 것이기 때문에 보험 수익자의 고유재산입니다. 고유재산은 말 그대로 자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민법상으로 이게 상속재산에 포함이 안 되고요. 상속재산은 그 아버지가 돌아가심으로 해서 받는 재산인 거고요. 보험금이 상속재산이라면 보험금을 받는 사람에게 아버지의 채권자가 아버지 빚을 너가 갚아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건데, 고유재산이라면 보험금을 받는 사람의 고유한 재산이니까 아버지의 채권자가 전혀 손댈 수가 없죠. 다른 상속인들과의 관계에서도 상속재산이 아니니까 그 보험금 나한테 줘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는 거죠. 요거를 경우의 수를 나눠서 설명을 드리면 보험계약자, 피보험자, 보험 수익자가 전부 다 아버지가 됐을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보험금도 아버지 명의로 나오는 거겠죠? 그런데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까 그 보험금은 결국은 상속인들이 상속을 하게 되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보험금이라고 해도 상속재산인 거죠. 이럴 때는 아버지 채권자들이 그 보험금에 대해서 권리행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보험계약자고 피보험자도 아버지인데 큰아들에게 보험 수익자를 지정을 해놨다. 그러면 보험금은 큰아들에게 나오겠죠? 이런 경우는 큰아들의 고유재산이니까 아버지의 채권자가 그 큰아들에게 보험금 나한테 줘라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보험 수익자가 피상속인이 아니면 보험 수익자로 지정된 사람의 고유재산이 되는 거고요. 보험 수익자가 만약에 피상속인이 되어 있다면 그럼 피상속인에게 보험금이 나와서 그게 두 번째 단계로 상속이 개시가 돼서 상속인에게 나눠지는 구조니까 상속재산이 되는 거고요. 보험 수익자가 피상속인이 아니고 뭐 자녀나 배우자 딴 사람이라면 그건 그 사람의 고유재산인 거죠. 보험 계약자나 피보험자보다는 보험 수익자가 누구냐를 기준으로 상속재산이냐 고유재산이냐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버지께서 돌아가셨는데 아버지에게 상당한 채무가 있을 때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궁금하시다면 이전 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보험 관련한 소송을 하다 보면 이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보험 수익자를 딱히 지정을 해놓지 않고 그냥 법정 상속인으로 해놓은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인데, 역시 보험 수익자가 피상속인이 아니면 이것도 법정 상속인의 고유재산인 거죠. 다만 그거를 법정 상속인들이 상속분에 따라서 보험금을 나눠 가지긴 하겠지만 피상속인의 채권자가 그 보험금에 대해서는 권리행사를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만 상속인 중에 한 명에게만 보험금이 지급된다면 다른 상속인들에게는 형평에 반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속재산 분할을 할 때는 보험금이 특정한 상속인에게 귀속이 됐다 하더라도 그 보험금도 특별수익이라는 명목으로 상속재산에 포함을 시켜서 나머지 상속인들과 함께 상속 비율에 따라서 나누게 됩니다. 판례상 아버지가 납입한 보험료로 보느냐, 그 아들이 받은 보험금으로 보느냐 견해가 갈리긴 하는데요. 대체적인 하급심 판례는 보험금 자체를 특별수익으로 보고 있습니다. 항상 어려운 상속 문제를 한방에 정리해드리는 상속마스터 정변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